자, 2분 복습. 오늘은 2분 복습입니다. 내용이 좀 짧아요. 오늘 배운 내용은 여러분들 책 20페이지부터 21페이지까지 우주 초기에 만들어진 원소 마지막 시간이었습니다. 자, 먼저 스펙트럼의 종류예요. 스펙트럼의 종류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누죠. 연속 스펙트럼이 있고요. 선 스펙트럼이 있습니다. 자, 크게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는데 먼저 연속 스펙트럼에 대해서 알아보죠. 연속 스펙트럼은 빨주노초 파남보 이렇게 쭉 이어지는 연속되는 끊김이 없는 스펙트럼을 말을 하죠. 우리가 여기에서 알아야 되는 거, 빨간색으로 갈수록 파장이 길다. 그리고 보라색 쪽으로 갈수록 파장이 짧아요. 그것만 알면 되겠고요. 자, 두 번째 선 스펙트럼은 연속된 스펙트럼이 아니라 중간중간에 하나씩 끼어 있는 선이 있어서 선 스펙트럼이라고 부르죠. 이것도 두 개로 나눌 수 있어요. 자, 먼저 흡수 스펙트럼은 알록달록한 스펙트럼 중간중간에 검정색 선이 있어요. 그렇다면 왜 검정색 선이 생길까요? 어디선가 빛이 날라오고 있어요. 빨주노초 파남보 빛을 다 가지고 있어요. 그런데 중간에 차가운 기체와 만났어요. 저온의 기체는 춥죠. 얘네들은 에너지를 원해요. 그래서 이 빛에서 본인들이 좋아하는 파장의 빛을 가져갑니다. 흡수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연속 스펙트럼 중에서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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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에 검정색 흡수선이 생기는 겁니다. 그렇다면 방출 스펙트럼은 뭐냐? 검정색 바탕에 중간중간에 반짝반짝거리는 선이 있는 거죠. 이거는 고온의 기체에서 발생합니다. 고온의 기체라는 건 기체가 막 불타고 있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. 불타고 있으면 빛이 막 발산되죠. 이 빛이 분광기를 통해서 관측을 했을 때 선으로 나타난다. 원소들마다 방출하거나 흡수할 수 있는 에너지가 다르다고 했어요. 즉 방출하거나 흡수하는 빛의 파장이 다르다. 그래서 우리가 어느 별에서 나오는 이 방출 스펙트럼을 관측을 하면 별의 구성 성분, 별의 온도, 별의 나이를 알 수 있습니다. 끝!